던던 댄스 던던 댄스 던던 댄스 Just dance just dance 던던 댄스 던던 댄스 던던 댄스 Just dance just dance. 유성의 비처럼 쏟아지는 하늘 그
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. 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.
Oh baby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. 아, feel the disco rhythm my body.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baby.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런 느낌. 어, 저 따분했던 하루와 일상에서 벗어나 어, Tonight just you and I야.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. 맘껏 craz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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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긴 춤을 춰 춤을 춰 말리지 마야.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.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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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눈부셔. Just wanna 던던 댄스 던던 댄스 던던 댄스. Oh baby gimme baby gimme baby gimme 뭘 날 멈추지 말 없댔어. 던던 댄스 던던 댄스 던던 댄스 Just dance
Just dance.